대구광역시 두류공원에 멈춰선 아우디 A1 차량. 사진 김정훈 기자. 김정훈 기자. 아우디 A1은 올해 한국 시장에 데뷔한 아우디의 엔트리 자동차다. 덩치는 작지만 운전 재미를 마음껏 뽐내는 소형 해치백 트렁크와 뒷좌석이 연결된 차이다. 아우디 A1의 등장은 수입차 시장의 새 트렌드를 대변한다. 최근 우리나라에서 늘어나고 있는 이십에서 삼십 대 젊은 층 수요를 반영한 아우디 코리아의 기획 상품이다. 지난 주말 아우디 A1 디젤을 타봤다. 시승해본 트림은 오 도어 스포트백 삼십 티디아이 모델이다. A1의 첫인상은 좋지 않았다. 프리미엄 브랜드 아우디라 하기엔 운전석과 실내가 너무 좁았다. 시승 후 평가는 달라졌다. 작지만 운전하는 즐거움은 쏠쏠했다. 괜히 아우디가 아니었다. 일 점 육 디젤 엔진의 성능은 최고 출력 백십육 마력, 최대 토크 이십오 점 오 킬로그램 엠이다. 자동 변속기는 칠 단까지 지원한다. 장점은 역시 고속 주행이다. 서울 시내 운전보다 고속도로에서 좀 더 탄탄한 주행 성능을 맛볼 수 있다. 서스펜션 세팅이 단단하다. 시속 백사십에서 백오십 킬로미터로 가속해도 차체 움직임은 흐트러짐이 없다. 칠 단 자동 변속기는 변속 충격 없이 가속감이 붙는다. 시속 팔십 킬로미터까지 육 단을 지원하고 백 킬로미터를 넘어서면 칠 단 기어가 가능했다. 주행 모드는 세 가지 자동, 다이내믹, 에코로 바꿀 수 있다. 기어 변속 장치인 paddle shift도 지원한다. 이러한 기능들이 주행 품질을 끌어올린다. 브레이크를 밟으면 엔진 시동이 저절로 꺼진다. 연료 효율을 좋게 하는 스톱. 일 점 육 디젤 엔진은 연비가 좋다. 서울에서 대구를 일박 이일 다녀와도 연료 게이지의 주유량이 남았다.
공익연비는 십육 킬로미터 리터, 도심 십사 점 칠 킬로미터 리터, 고속 십칠 점 팔 킬로미터 리터다. 디자인은 예쁘다. 여성스럽다. 이십 대 여성이 폼을 잡기 좋은 아이템이다. 연예인으로 보면 가수 아이유나 배우 박보영이 타면 잘 어울릴 것 같다. 겉모습만 봐도 남성보단 여성이 탐낼 만한 차다. 실용성은 떨어진다. 트렁크 공간은 너무 좁다. 뒷좌석을 접어서 이 열 공간까지 짐칸으로 활용해야 할 것만 같다. 골프백을 넣기도 어렵고 캠핑 장비를 싣기도 버거울 정도다. 가격은 다소 높다. 로고가 주는 프리미엄 효과가 꽤나 반영됐다. 에이원 오 도어 모델 가격은 삼천삼백칠십만에서 삼천칠백이십만 원 선. 남성 운전자라면 에이쓰리와 동급인 폭스바겐 골프를 선택하지 않을까 싶다. 김정훈 한경닷컴 기자 레노넷 한경점.